반갑습니다. 한국AI투자센터 박태원 전문가입니다. 아, 금일 시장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일 점 사삼 퍼센트 하락한 이제 이천육백구십오 점 팔육 포인트로 이제 마무리를 해주었고, 아, 금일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어, 전날 대비해서 약 십오 점 일팔 포인트 어, 이제 내린 구백이십칠 점 구오 포인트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었습니다. 금일 좀 이제 매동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어, 개인들의 순매수세, 어, 순매수세 주체로 이렇게 어, 시장 추가 하락폭을 좀 막아주는 모습이었고, 외인 기관이 이제 매도세로 일관하면서 이렇게 뭐 코스닥 같은 경우 어, 구백이십오 점 구구 포인트, 한 구백이십오 점 구구 포인트 이렇게 저점 체크하면서 이렇게 추가적인 낙폭을 좀 제한해주면서 그렇게 마무리되는 흐름들을 좀 나타내 주었는데요. 금일 증시는 이제 어, 어, 전날 있던 이제 에프오엠씨 어, 의사록을 통해서 이제 확인된 어, 연준의 좀 어, 긴축 강화 이슈로 어, 조금 미 증시와 좀 커플링되는 어, 느낌이었죠. 전날 미 증시도 어, 굉장히 기술주가 큰 낙폭을 보이면서 금일 국내 지수도 어, 좀 하방 추세로 어, 이렇게 흘러가주는 어, 흐름이었습니다. 이제 연준의 어, 매파적인 정책 어, 스탠스에 어, 이제 외인들이 장 초반 어, 좀 부정적인 어, 수급 환경에 수급 환경에 있어서 이제 개인들 또한 어, 추가 낙폭 매물들을 좀 투하시켜 주면서 어, 그렇게 점차 외인 기관들이 이제 매도세를 좀 축소하지 못하고 어, 계속 좀 확대해 감에 따라 어, 그렇게 지수는 조금 하방 추세로 계속 어, 이렇게 밀리는 흐름들을 좀 나타내 주었습니다. 자, 이제 좀 기사를 보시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오월 연준의 좀 매파적인 스탠스가 좀 예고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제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 어, 대차대조표 어, 축소와 이제 더불어서 어, 기준금리 어, 오십 비피 어, 인상 가능성이 어, 이제 더욱 엄청 높아지는 어, 그런 흐름들 속에서 어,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지속 매도세가 계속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금리 인상에 대한 어, 이런 체크 포인트를 좀 중점을 두면서 한번 시장을 이어가 보라고 어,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이유는 바로 이제 치솟는 이제 물가도 그렇고 이제 원자재 비용 상승에 대한 이제 기업들의 어, 실적 부담, 어, 이제 금리 인상을 통해서 기업적인 컨센서스가 좀 이제 하회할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짐에 따라서 어, 이렇게 시장 경제에 대한 어, 불안감 속에서 이제 외인과 기관들이 어, 매도세를 좀 확대해주는 어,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금일 코스피 같은 경우와 한번 좀 체크를 해보자면 어, 금일 코스피 같은 경우 이제 이천칠백 포인트 어, 지지를 하지 못하고 어, 이내 어, 매도세가 물량이 출회되면서 어, 깊은 좀 낙폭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렇게 전날 좀 그래도 지수가 전반적인 호조세를 띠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하는 좀 모습이었으나 어 이제 오일 이평선을 좀 이탈하면서 이천칠백 포인트까지 무너지는 어 흐름들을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추가적인 부담 요인으로서 전반적인 또 아시아 증시에서도 어 좀 문제가 있었죠. 이제 어 바로 아시아 증시, 뭐 니케이 지수나 뭐 이제 상해 지수, 뭐 홍콩, 뭐 전반적인 아시아 증시권도 굉장히 좀 하락세로 이어가는 흐름들이었는데, 이 부분들은 이제 좀 중국의 상해 지역이 이제 락다운이 지속되면서 글로벌 경제에 대한 이제 러시아에 대한 추가 경제 제재 소식 때문에 이렇게 투심이 다소 악화되어 외인들의 물량들이 좀 많이 출회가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증하 중심권도 이제 같이 하락폭을 계속 이어가면서 또 더군다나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그럼 선물 지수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어, 여기서 보시면 이제 외인들의 어, 포지션도 조금 나타내는 어, 흐름이었죠. 이제 시장 하락을 어, 이어가는 이런 어, 추세적인 흐름에서 이제 선물 시장에서도 외인들이 이제 일조 원 이상 어, 순매도세를 좀 보여주면서 현물도 이제 마찬가지로 어, 칠천칠백 원이 넘는 순매도세를 좀 어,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제 뭐 중화권 증시에서도 좀 이제 소식에 따르면 이제 청명절, 어, 청명절이라죠. 뭐 청명절 연휴 기간에 이제 여행객이 어, 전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이제 매출이 각각 감소를 좀 해주면서 어, 전반적인 중국 증시의 부담 요인도 어, 좀 생기면서 같이 아시아 증시권이 함께 어, 좀 낙폭을 어, 이렇게 이어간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좀 외인 기관이 이제 이 포지션, 이 지금 매도세 포지션을 전환하는 시점으로서 추가적인 이제 매수 유입, 이제 뭐 반발 매수세라든지 기술적인 반등 자리를 노려볼 수 있는 어, 그런 자리라고 조금 해석이 되고 있으니까 어, 그런 부분들 조금 염두해 보면서 어, 시장을 한번 이어가 보시면 더 효율적으로 매매 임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좀 이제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체크 포인트 한번 어, 살펴봐야 하겠죠. 이제 그 부분 좀 어떤 부분이 있냐, 어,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 어, 일봉 지표를 보시게 되면 지금 어, 이십 일 이평선을 이탈하고 초반 이제 갭 하락 이후 이천칠백 포인트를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추세가 한번 딱 한번 보시게 되더라도 추세가 지금, 어, 지금 하방으로 좀 기운다는 좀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어, 캔들 의미로 한번 보자면 캔들은 지금, 어, 이제 매도세가 어, 굉장히 오늘 좀 많이 물량이 좀 나왔다, 이렇게 판단될 수 있습니다. 뭐 거래 대금은 이제 직전 거래 대금보다 많이 실렸지만 그 이유가 어떤 부분이냐, 이제 매도세가 굉장히 많았다는 그런 소리겠죠. 뭐 이제 외국인들의 어, 매도세가 뭐 전날보다 어, 좀 크게 어, 상승하는 모습이었고, 어, 기관들, 기관들 뭐 약 뭐 크게 의미 있는 흐름들은 아니지만 전날보다는 약간 좀 축소해주면서 매도를 해줬습니다. 거래량 또 직전 거래량 넘기지 못하고 지수가 좀 하방으로 추세가 이렇게 좀 기울게 되었는데, 어, 내일이 좀 이제 주봉을 형성하는 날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내일 외인들과 어, 이제 기관들의 어, 매동을 좀 잘 파악하면서 어, 시장을 좀 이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코스닥 같은 경우도 좀 같은 맥락이죠. 어, 오늘도 갭 하락하면서 이렇게 물량이 출회되었는데, 금일 같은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까랑 또 말씀드렸다시피 뭐 거래 대금이 전날보다는 직전 거래 대금보다는 좀 약간 줄었지만 외인들의 어, 딱 봐도 외인들의 매도 포지션이 어, 좀 상당했던 부분입니다. 어, 아직까지 하지만 이십일선 아직 이탈하지 않고 그래도 구백삼십 포인트를 지켜주려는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으면서 어, 일단 주봉으로 한번 체크해 보자면 아직 오일 이평선 이탈하지 않고 매도세가 좀 많이 나오는 그런 이번 주 흐름이었다. 이렇게 체크해 볼 수 있고, 어, 직전 거래량을 좀 넘기지 않고 어, 내일 좀 기술적인 반등 모멘텀이 좀 안 나와, 나오지 못해서 추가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지 않고 직전 거래량을 좀 줄어주지 못하고 조금 더 추가적인 낙폭을 보여줬을 경우는 조금 더 매물 출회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들 한번 참고하면서 시장 이어가 보시는 게 좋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사실상 어, 오늘 좀 되게 좀 섹터들의 좀 변동폭이 좀 짙은 하루였습니다. 뭐 어떤 테마들이 좀 있었냐. 희토류, 어, 희토류 섹터가 조금 이렇게 체크되는 흐름이었고, 또 원전 섹터도 있었죠. 원전 섹터도 좀 어, 이렇게 체크가 되는 느낌이었고, 어, 일단 쌍용차 인수설 때문에 이제 케이지그룹이 어, 장 초반 어, 순매수세, 강한 어, 순매수세를 기록을 해주다 좀 이내 장 후반부에 어, 물량이 출회되면서 좀 낙폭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아, 뭐 케이지비, 아, 케이지, 뭐 동부제철도 그렇고, 케이비 동부제철은 이제 뭐 낙폭을 보여주었지만 어, 다시 이내 어, 이렇게 다시 자, 자리매김해주면서 어, 상한가 유지해주는 흐름이었고, 어, 그리고 뭐 케이지이티에스, 케이지이티에스는 지금 추세가 기울었습니다. 추세가 기울었기 때문에 이렇게 큰 낙폭을 좀 동반해줬다, 이런 느낌이고, 케이지케미칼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깊은 아, 낙폭을 좀 어, 띄게 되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 좀 잘 체크해 보면서 시장도 어떤 방향성으로 흘러가는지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제 뭐 희토류 테마 같은 경우도 그렇죠. 일단 어, 직전 거래량 한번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큰 폭의 이렇게 슈팅이 나와주자, 어, 그리고 직전 거래 대금 조금씩 줄어들고 있지만 낙폭세가 크지 않고 어, 밑꼬리 조금씩 달아주면서 매수, 매수하려는 흐름들이 많았다. 이내 어, 다시 거래량 터져주면서 추가적인 어, 상승, 뭐 일 파, 이 파 딱 이때까지 나와주면서 그 뒤로 물량 출회가 이렇게 털어주면서 어, 볼린저 밴드 어, 다시 하단에 위치해주는 어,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하지만 전날 어, 직전 어, 전일, 전일 캔들 한번 보시게 되면 상당히 어, 순매수세가 강했다. 좀 이렇게 판단이 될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유니온 머티리얼도 어, 비슷한 흐름이죠. 뭐 똑같이 어, 차트 보시게 되면 오늘 어, 큰 물량이 이렇게 출회되면서 어, 낙폭을 좀 띄워줬습니다. 뭐 티플렉스, 티플렉스 같은 경우도 그렇죠. 티플렉스 같은 경우도 어, 이제 오일선 이평, 어, 오일 이평선을 돌파해 주려는 시도가 있었으나 어, 이내 끝내 이제 지지하지 못하면서 물량 출회해줬고, 아, 그리고 이구산업 같은 경우도 비슷한 흐름입니다. 이구사, 이구산업 같은 경우는 어, 차트가 굉장히 어, 이제 추가적으로 우상향하는 부분이었고, 외인들의 매집 분포도가 높았고, 이제 기관들의 좀 어, 매수세가 좀 돋보이는 그런 종목이었는데, 어, 이, 이제 보시게 되면 팔천, 아, 사천팔백오십 원 이 지지, 어, 지지선을 좀 이제 지켜주면서 다시 어, 돌파, 어, 돌파하려는 그런 흐름들을 보-, 나타내줬으나 이내 지지 오일선 이평선 지저, 지지하지 못하고, 어, 물량 출회되면서, 어, 볼린저 밴드, 어, 좀 중심선을 좀 이탈하면서 추가적인 좀 이제, 어, 물량들이 좀 낙폭해주는, 어, 그런 모습들이었는데, 어, 이 부분을 좀 체크해보자면 이제, 어, 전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시점, 어, 이 시점 부분이죠. 이 시점 부분에서 외인들이, 어, 이제 꼭지에서 물량을 한번, 어, 대거 털어줬습니다. 어, 제가 좀 기억하기로는 제이피모건인데 금일 또 제이피모건이 이 부분에서 다시, 어, 순매수세로 전환해주고, 어, 계속 물량을 하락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뭐 이십 일 이평선까지 지금 도달해주는 흐름이었지만 오일, 이십 일 이평선 이렇게 안착하지 못하면서, 어, 다시 한번 조금 이 부분에서, 어, 추가적인, 어, 돌파, 어, 이제 직전 거래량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실리게 되면, 어, 추가적인 돌파 시도가 충분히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하니까 이 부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어, 체크를 하면서, 어, 한 번씩, 어, 신호에 말씀드리게 될 테고, 어, 전부 이렇게, 어, 주봉을 한번 체크해 보자면, 어, 돌파 시도는, 어, 굉장히 강했으나, 어, 이내 물량들이 계속 출회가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위 상단 매물대가 굉장히 좀 얕아지기 때문에 일봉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어, 직전 거래량, 아직 거래량 충분히 죽지 않았고, 어, 조금 더 의미 있는 거래량들이, 어, 이렇게 들어와 준다면, 어, 추가적인, 어, 슈팅폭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라고, 어, 생각되는 부분이니까 이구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조정이 이뤄질 때 한 번씩 체크해 보면서 관심 있게, 어, 체크해 봐야겠다, 어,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 금일 시장, 어, 여기서 좀 분석적인 부분은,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어, 내일 또, 어, 금요일이기 때문에 주봉을 형성한 날이, 날이고 이제 변동성을 초래할 수 있는, 어, 시장이니까, 어, 다들 좀 이제 지수 변동성에 멘탈 흔들리지 말고, 어, 제가 잘 봐드리면서, 어, 멘탈적인 부분 같이 케어드리면서, 어, 같이 시장 이어가 볼 테니까 내일도 잘 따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